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기분 상쾌합니다. 좋습니다.
팔꿈치를 잡고 일어났는데 이번에는 손만 잡고 일어났거든요.
하늘을 향해
정상으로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앉았다 일어났다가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지금은 이제 어떻는지 어디까지. 오, 자, 이제 일어나 보십시오. 예, 이제 일어나서, 예, 이제 뭐, 어이구야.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제가
3년 정도 손목에 이제 통증을 달고 살아서 휴대폰이나 노트북 할 때마다 힘들었는데 방금 전에 이제 목사님께 기도를 받은 후에 손목이 잘 돌아가고 통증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목사님을 통해서 주님 하셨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다리가 많이 좀 길어지고 하는 덕분에 그때는 뭐 좀 등기 좀 들어지고 은혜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좀 잘해주게 좀
예. 어떻게 다치셨죠? 예, 이거 사고로 다치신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다리가 어떻죠?
하나님께서 좀
걷는 거는 지금 다리, 양쪽 다리가 아까보다 괜찮아지셨어요?
좀 예.
다리가, 네. 자, 우리 이분은 기도받고 다리가 사고로 짧았었는데 기도받고 다리가 지금 이제 맞춰졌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걸어가 보십시오.
쭉 가보세요. 네. 자, 되돌아오십시오. 네.
뭐야? 이렇게 못 앉았거든요.
오, 잘 됐네, 진짜.
예.
뭐야?
잘 됐네.
요리 아빠가 이리 아빠가
그렇게 했는데,
예,
이리.
자, 지금은,
설명 말해보지 마세요.
예.
아이고, 할렐루야.
요리 원하셨는데.
<laughs>
네.
리액션 하셔도 돼요.
이리 올라올 때 힘이 되게 약한 게 못 올라오고 너무 덩치가 큰 게, 위에가 큰 게.
예.
이제 이리 되네.
오, 이제
할렐루야. <laughs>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평상시 있을 때 허리를 아랫배 힘을 주고 바로 서면은 등 쪽에부터 이게 아파가지고 바로 서지를 못할 정도로 아팠는데 기도 받고 이게 지금 굉장히 유연하게 이렇게 허리가 마음대로 돌아가고 통증이 없어졌어요.
아이고, 할렐루야.
네, 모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요즘에 갑자기 와가지고 눈이 막 쏘리고 아프고 하고 난 이후부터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안경을 끼도 잘 안 보이고 이랬는데 기도 받고 환하게 맑아진 것 같은, 환해 깨끗해진 것 같은 그런 눈이 지금 됐습니다. 완전 착안을 일으킬 정도로 맑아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름이
손잡고 일어나보세요.
자, 지금 한번 일어나 보십시오.
오, 좋아졌네.
쉽게 일어나시네.
우리랑 똑같네.
오, 일어나시네.
오, 그렇지.
걸음을 걸어보세요.
머리가 힘이 없게.
또 걸음을.
자, 그러면 아까 다시 앉아가지고 예전에는 어떻게 일어나셨는지, 예, 제가 기도 받기 전에는 어떻게 일어나셨는지 한번 보여주십시오.
못 일어나시는데.
기도 받기 전에는
옛날 전에
예.
엄마야.
앉아가지고
네. 기도 받기 전에.
못 일어나.
무릎 팔 무릎,
팔로.
쉽게
예,
그렇구나.
일어나시네. 이리 쉽게 안
그래 했거든요.
오케이.
일어나셨지.
다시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기도 받고 났으니까 이제
엄마야.
아니 이제 바로 앉으시라고.
아유, 이봉현 집사님 완전 오늘
예, 예. 뭐래, 발굽을 했는데, 이제 바로 손을 일어나거든.
자, 일어나 보십시오. 이제.
바로 일어나시네.
예.
아이고.
할렐루야.
자, 어떻습니까?
예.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 상쾌합니다. 좋습니다.
하나님 하셨습니다.
몸이 가볍고
팔꿈치를 잡고 일어났는데, 이번엔 손만 잡고 일어났거든요. 정상적으로 일어난 거야.
그러니까, 예.
자, 그러면 지금 한번 앉았다 일어났다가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 지금은 이제 어떻는지 어디까지.
그냥 요렇게
오, 자,
네.
요렇게.
이제 일어나 보십시오.
네, 네, 네.
쪼그리 앉기.
예, 이제 일어나서, 예, 이제 뭐,
오,
쉽게 일어나시네.
이거야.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의 승리하셨네.